Playing God, playing God. Where have you been?
안녕하세요. 저를 조금 많이 기다려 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EOS R을 지금 약 3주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 지금 3주 정도 사용을 하면서 제가 조금 느꼈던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지금 어느 정도 어느 느낌을 가지고 사용을 했는지 제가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앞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단기간 동안 단시간에 사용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조금 틀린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감안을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부터 말씀드릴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제가 가장 처음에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이 렌즈예요. EOS R이 발표를 하고 사실 미러리스 자체도 조금 큰 이슈를 가져다 줬는데 mount가 바뀌었다는 게 가장 클 거예요. 지금 EOS R 같은 경우에는 RF라는 새로운 mount 방식의 렌즈를 가지고 있는데 가장 첫 번째로 두드러진 특성이 이 렌즈 mount하는 직경이 커졌어요. 확실히 커지고 그리고 렌즈 안에 있는 전자 교환할 수 있는 접점이 많이 늘어났어요. 이게 뭘 뜻하냐면은 이게 대구경 mount를 채택함으로써 지금 이제 예전에 밝은 단렌즈를 사용했을 때 조리개를 충분히 조이지 않으면은 vignetting 현상이라든지 그리고 다른 회절 현상 그리고 화질 주변부 화질 문제가 조금씩 있었는데 지금 RF mount로 나오고 나서부터는 그냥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렌즈가 요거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주변부 화질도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 vignetting 현상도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이 조리개가 전자식 조리개를 지금 채택하고 있어가지고 영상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렌즈예요. 지금 렌즈 소음이 하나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외장 마이크만 사용을 하셔도 그냥 영상용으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렌즈고요. 그리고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렌즈 핀이 많아지면서 AF 속도도 상당히 빨라진 것 같아요. 원래 EOS R이 이 RF 렌즈와 좋은 조합을 내면서 AF 속도가 빨라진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AF 속도는 제가 지금 요거 말고 같은 2405 렌즈가 여기 지금 요게 캐논의 2405 렌즈인데 제가 그것도 좀 비교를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냥 단시간 써봐도 확실히 AF 속도도 확실히 좋고 화질도 확실히 좋아요. 그만큼 렌즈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개선이 이루어진 것 같다는 게 제 첫 번째 생각이고요. 그리고 여기 렌즈 앞에 보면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컨트롤 링이 있어요. 컨트롤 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사진 촬영을 할 때 이렇게 뷰파인더를 보든 LCD를 보든 보통 저처럼 아마 렌즈를 많이 파지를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왼손, 오른손으로 조리개나 이쪽에 있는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카메라 조작을 할 때 이 손은 그냥 카메라를 들고 있는 용도로만 사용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잡아주고 줌을 한다거나 포커스 조절을 한다거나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여기 컨트롤 링을 같이 조작함으로써 양손으로 카메라에 대한 정보나 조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되게 편리한 거거든요. 저는 이거를 영상용으로 주로 일단 사용을 했었고, 여기 앞에 요 세팅을 감도 세팅을 해놨어요. 여기 앞에 감도 세팅을 하니까 되게 예식장이라든지 행사장에서 변화되는 막 그 노출 값에 대해서 요거를 가지고 바로 직관적으로 ISO 감도를 조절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노출 값을 바꿀 수 있는데 상당히 편리했어요. 앞으로 나오는 렌즈들 거의 전부 지금 앞에 이 컨트롤 링이 달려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다 어떤 기능을 넣으시던 상당히 커스텀하기에 편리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저같이 영상을 많이 촬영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마 감도 조절만 여기다 놨을 뿐인데도 상당히 변화되는 환경에 맞게 노출값을 조정하는데 아주 편리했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기존의 캐논 유저분들께서는 조금 많이 반가워 하실 만한 내용인데 바로 핀 문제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제가 전에 R3 리뷰 때 제 입장에 대해서 잠깐 언급한 부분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DSLR로 사진 촬영을 하실 때 저희가 핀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자유롭지 못한 점이 있었어요. 근데 DSLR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그 방식의 AF 시스템은 핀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기도 해요. 물론 정확할 때가 더 많고 조금 튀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미러리스 같은 경우에는 핀 문제가 튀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심도가 밝은 렌즈를 사용하시는 분들, 특히 50mm 1.8이라든지 지금 50mm 1.2 렌즈 같은 되게 심도가 얕은 렌즈를 특히 많이 사용하신 분들께서는 바로 체감이 되실 텐데, 이미지를 찍고 나서 나중에 이게 이미지를 컴퓨터로 확인해 보시면은 내가 찍어놓은 부위에 핀이 정확하게 맞아 있다라는 게 바로 느껴지실 정도예요. 다른 렌즈를 갖다 끼셔도 핀이 이제 정확하게 다 들어맞기 때문에 내 렌즈가 이렇게 선명했나? 내 렌즈가 <laughs> 이렇게 좋았나? 라는 착각을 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만큼 핀 문제가 그동안 우리가 써오기 힘들었던 렌즈들이 핀이 다 맞게 되면서 기존에 썼던 렌즈들이 좋아지게 된 현상을 아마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영상과 사진 화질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여기 EOS R에는 5D Mark IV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5D Mark IV 센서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미지 자체에 대해서는 솔직히 큰 불만이 없어요. 잘 나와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핀 문제가 해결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화질이 좀 더 좋아 보이는, 선명해지는 느낌도 있어요. 화질이 좋아졌다고는 말씀을 감히 못 드리겠지만 기존에 있던 센서 자체가 워낙에 안정적이고 좋았기 때문에 이미지 화질에 대해서는 제가 딱히 불만을 갖거나 칭찬을 해줄 부분도 없이 그냥 무난하게 좋아요. 이 이미지 자체 가지고 특별하게 안 좋다라고 말씀드릴 부분은 없어요. 자, 영상 화질에 대해서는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조금 더 써봐야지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좋아졌어요. 네, 확실히 지금 기존에 나와 있던 5D 마크 4와도 비교해봐도 HD, FHD 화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개선이 된 게 느껴져요. 확실히 좋아졌어요. 렌즈 빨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뭔가 지금 캐논에서 뭔가 봉인을 하나 풀어놨어요. 지금 FHD 화질이 기존에 있었던 FHD 화질보다 확실히 개선이 됐다는 게 느껴져요. 원본을 놓고 봐야 되는 문제인데 확실히 좋아졌고 4K 화질도 4K 화질 같은 경우에도 5D 마크 4 센서에 있는 crop 모드로 촬영을 하게 되는 건데 좋아졌어요. 좋아요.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이미지 센서 튜닝을 해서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은데 확실히 예전에 쓰던 기존의 FHD 화질하고 4K 화질을 놓고 비교를 해봐도 조금 많이 달라졌다라는 게 느껴지긴 해요. 근데 지금 앞에 제가 영상에 아마 이걸 넣을 것 같은데 지금 앞에 찍은 영상이 이 EOS R 로그 촬영을 해서 간단하게 color grading을 한 다음에 들어간 영상인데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은 FHD 화질이란 말이에요. 그 영상도 FHD 화질로 찍었을 거예요. 아마도. 그래서 아마 그걸 보시는 분께서는 어차피 작은 화면으로 보시면 조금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개선이 됐다라는 게 느껴지기도 해요. 캐논은 70D 이후부터 카메라에 dual pixel AF 시스템을 넣어주고 있었고 카메라 신형이 나오면서 저는 dual pixel AF가 그렇게 발전됐다고 생각이 들지 않고 있었어요. 사실 원래 좋았으니까요. 최근에 제가 M50을 리뷰하면서 dual pixel AF 시스템이 조금 바뀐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 EOS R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RF 렌즈와 그 개선된 dual pixel 시스템이랑 같이 영상 촬영을 하니까 상당히 편안하게 좋게 촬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작부 부분에서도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제가 아직 사용을 많이 안 해서 말씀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러워요. 기존에 나왔던 카메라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은 카메라 이렇게 뒤를 보시면 entry body에서 많이 보셨던 이렇게 원형 십자 버튼들이 있어요. 세트 버튼 말고는 아무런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데 각 버튼에 세팅을 할 수 있게 이제 커스텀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어찌 보면 편하고 어찌 보면 되게 불편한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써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여기 이 다이얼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내가 카메라 모드를 바꾸고 싶으면은 예전에는 그냥 카메라 여기 위에 다이얼 있어가지고 직관적으로 이렇게 변경만 하면 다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됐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모드를 한번 누르고 돌려야 돼요. 또 모드를 바꾸려면 모드를 누르고 돌려야 돼요. 그리고 영상 촬영할 거면은 모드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 있는 info 버튼을 눌러야지 영상 전환이 돼요. 이게 되게 불편하거든요. 전 이거 쓰면서 왜 이걸 이렇게 만들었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그리고 이 후면에 있는 multifunction bar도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이 부분은 크게 세 가지로 쓸 수가 있는데, 여기 일단 이거를 사용하려면은 여기 위에 손가락을 올려서 한 1초, 2초 정도 있으면은 여기 화면에 ON이라는 게 뜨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누르고 ON이 다 활성화가 되면은 그때부터 이렇게 슬라이더로 사용을 하던지 아니면 좌우를 누르면서 탭을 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도 세 가지 방법으로 세팅이 가능한데 호불호가 조금 갈리지 않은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카메라를 조작한다는 건 신속하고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앞선 방법들은 시간이 걸리는 게 조작 방식이거든요. 어찌됐든 누르고 돌리고 누르고 돌리고 ON을 눌러서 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슬라이드를 하던지 탭을 하던지 이런 방식을 취한다는 거는 결국 한 가지, 두 가지 과정을 더 거쳐서 모드를 바꿔야 된다는 건데 이게 상당히 귀찮거든요. 역시나 이 부분도 제가 지금 아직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서 드리는 말씀일 수도 있어요. 근데 기존에 사용했던 바디들은 이런 문제로 제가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말씀을 드려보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 좀 delay가 생기는 부분이 있어요. 원샷 촬영 같은 경우에는 한 사진 한 장 찍고 다음을 이동하고 사진 한 장 찍고 다음 이동하고 요 사이 때 관찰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전에 찍었던 장면에서 화면이 멈춰 있어요. 이 지체되는 시간이 약 0.5초 이내에 이 화면이 이제 프리징이 돼 있다는 건데 이게 되게 위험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웨딩 사진이나 현장 사진 찍으시는 분들 보면은 내가 지금 촬영을 하고 다음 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카메라 구도를 변경하거나 기타 대처를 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걸 계속 지켜보는 방법은 뷰파인더란 말이에요. 우리가 광학식 뷰파인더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랑 상관없이 계속 피사체가 내 눈 앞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다음 장면을 예측하면서 카메라를 이동하거나 구도를 이동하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 카메라가 EOS R 같은 경우에는 사진 촬영을 하고 나서 프리징이 되니까 피사체는 그 사이에 이미 이동을 해서 내가 다음 사진 촬영할 때 대처를 못 한다는 거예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펌웨어로 빨리 해결을 봐야 되지 않는 부분인가 생각이 들어요. 더 말씀드릴 게 없나?
저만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좀 버그 같기도 한데 아니면 렌즈 성능이 딸려서 그런지 뭔지 하여튼 잘 이유는 모르겠는데, 여기 렌즈는 RF mount 렌즈가 있는데 지금 FHD 60프레임까지 촬영이 다 돼요. 근데 EFS mount 렌즈 같은 경우에는 FHD 60프레임 촬영이 안 돼요. 막혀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보이시는 렌즈가 여기 보이세요? 10-18, 10-18 EFS mount 렌즈인데 어댑터를 끼고 영상 촬영을 제가 그 FHD 60프레임으로 하려고 세팅을 하려고 봤는데 60프레임 촬영이 안 돼요. 그래서 처음엔 카메라 자체 내 세팅이 문제인 줄 알고 제가 막 이것도 눌러보고 저것도 눌러봤는데 해결이 안 돼가지고 아 뭐지 뭐지 하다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제가 렌즈를 어쩌다 그냥 바꿔봤는데 다른 렌즈들 같은 경우에 타사 mount 렌즈도 그렇고 다 돼요. 근데 EFS mount 10 요 렌즈만 안 돼요. 요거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EFS mount 렌즈가 요거밖에 없어서 제가 안 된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일단 EFS mount 10-18 렌즈는 FHD 60프레임 촬영이 안 돼요. 웃긴 건 또 4K 촬영은 돼요. 24프레임인가 30프레임 촬영은 되는데 60프레임 고속 촬영이 막혀있는 점도 있어요. 이거는 좀 의아하네요. 이것도 역시 써보고 제가 좀 더 정확하게 알려드린 걸로 제가 할게요. 조금 만져봤지만 저는 이 EOS R에 대해서 기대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근데 써보면서 뭐랄까 좀 터트리고 싶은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 아직 제가 요거를 조금밖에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그 부분도 따져보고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본 다음에 말씀드려보기로 할게요. 뭐랄까 지금까지 제 느낌은 일단은 아직 이 EOS R을 구매하시려는 분들께는 조금 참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아까 말씀드렸죠. 좀 터트리고 싶은 부분이 좀 많은데 아직 그거는 제가 좀 더 써보고 확실해지면 말씀을 드릴게요. 캐논 바디를 오래 사용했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없었어요. 시스템적인 문제가 조금 걸리는 게 몇 가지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더 써보고 말씀드리는 거 하고요. 오래 써왔기 때문에 아마 금방 리뷰를 준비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오늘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드리는 말씀 중에는 분명히 틀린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점을 조금 감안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리뷰를 계속 진행을 하고 영상을 다시 찍어서 인사를 드릴 건데, 혹시 EOS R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 이 부분 좀 체크해 달라라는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를 항상 확인을 하고 리뷰를 진행을 하는데 제가 아마 좋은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고맙습니다.